네, 오늘 우리 제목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비웃어도 하나님은 일하신다. 네, 우리가 비웃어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16장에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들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선택했던 방법, 바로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낳았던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그들의 인간적인 생각은 갈등을 불러일으켰고 결국 하갈이 광야로 쫓겨나는 그러한 일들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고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오히려 사라를 만나주신 것이 아니라 그 광야로 내몰렸던 하갈을 만나서 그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하갈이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근거가 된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 동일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의지를 붙잡고 나의 결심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인종과 신분, 부귀 귀천을 초월해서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는 백성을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하갈을 통해서 새로운 자녀를 얻습니다. 이름은 이스마엘입니다. 그 자녀를 얻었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86세였습니다. 이것이 16장 마지막에 나오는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27장은 16장으로부터 무려 13년이나 지나간 그러한 시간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13년의 침묵을 깨고 나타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 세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먼저 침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13년 이상의 시간을 침묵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13년이라는 긴 시간, 그 시간 동안 아브라함 가정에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이웃과도 아마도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일들을 일일이 기록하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근데 더 신기한 것은 그 13년이라고 하는 그 긴 시간 동안 아브라함조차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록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 몇 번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요즘은 안 나타나시나. 그 당시는 말씀이 없었던 시대니까 하나님께서 왜 요즘은 나타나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내 곧 어린 이스마엘이 자라나는 그러한 것을 보면서 아브라함은 그저 자기의 일상으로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 누구에게는 너무나 중요했을 그 13년의 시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겠지만 정말 중요했을 그 시간인데 하나님은 침묵으로 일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만약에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13년을 침묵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시간을 과연 견뎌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어떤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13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응답이 없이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 그 시간을 여러분들 정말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런데 실제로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예배를 드려도 감동이 없고 주의 일을 해도 기쁨이 없는 그러한 시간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살펴봐야 되겠죠. 이것이 나의 문제인가? 아마도 아브라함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의지하지 않았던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그저 침묵으로 일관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예배도 드립니다. 기도의 자리도 나옵니다. 물질로 헌신합니다. 봉사도 합니다. 그런데도 때로는 우리에게 정말 무기력해지고 때로는 하나님이 정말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하는 그러한 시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시간이 혹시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배워야 할까 한번 잠깐 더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 시간일수록 터벅터벅 끊임없이 하루하루 믿음의 길을 가기를 바랍니다. 아침마다 출근하듯이, 아침마다 출근하는 그 배우자가 우리의 가정을 잘 유지해 오는 것처럼 여러분, 나의 신앙 때로는 감동이 없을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지라도 여러분, 일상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즐겨 쓰는 표현입니다. 그 시간도 하나님께서 카운트 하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파스칼의 그 팡세라고 하는 작품에는 침묵에 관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침묵은 언제나 과정이다. 침묵은 모든 상황을 뒤집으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다. 어느 순간 영원할 것 같았던 그 침묵은 비로소 끝이 난다. 모든 상황은 역전된다. 침묵의 말미에 하나님은 비로소 그 존재를 드러내신다. 그 침묵이 얼마나 길었는가는 중요하지 않다. 그 모든 침묵을 깨고 하나님은 비로소 자신의 존재를 천하에 드러내신다. 하나님의 독생자의 죽음의 현장, 고통의 부르짖음 앞에서도 그가 3일간 무덤 속에 썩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침묵하셨다. 그러나 그가 영광스러운 부활로 그 침묵을 깨셨을 때 모든 상황은 역전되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기에 나는 그분을 믿는 것이다. 나의 믿음은 그 침묵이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진실에 있다. 여러분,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과 같은 그러한 시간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여러분 인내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견디십시오. 일상을 놓치지 마십시오. 날마다 날마다 동일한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시간을 눈여겨보고 계시고 그 시간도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는 다 카운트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도 보실 뿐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도 우리를 바라보고요. 더 중요한 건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부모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전수, 신앙의 전수는 전수해야지 해야지 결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살고 있는 그 삶의 모습을 보여줄 때 자녀들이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때로는 감동이 없는 시간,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 같은 그 시간, 그럴 때조차도 여러분들의 믿음의 자리를 온전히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완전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13년 만에 하나님께서 침묵을 깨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17장 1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엘샤다이, 엘샤다이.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네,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은 나는 너에게 자손도 줄 수 있고 너를 번영시켜 줄 수 있는 그 능력의 하나님이다. 충분히 이해가 되지요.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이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완전할 수 없는 불완전한 존재에게 하나님이 완전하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부담으로 다가오십니까? 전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완전하려고 사실 한다는 자체가 우리는 이룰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완전하라라고 하는 그러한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완전할 수 없는 존재에게 완전하라고 하는 이 말씀과 동일하게 거룩할 수 없는 존재에게 거룩하라고 하는 말이 우리는 성경에서 너무나 많이 보고 있습니다. 레위기 11장 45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여러분, 거룩의 부담은 있지만 영원히 거룩할 수 없는 우리의 모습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구약의 율법이 몇 개입니까? 613개의 율법이 있습니다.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내가 거룩한 존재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결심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 율법 613개를 과연 완전히 지켰을까요? 그들은 지킨다고 자신했지만 주님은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회칠한 무덤과 같은 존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저 거룩의 흉내를 내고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거룩할 수 없는 존재에게 거룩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도대체 무슨 뜻이며, 완전할 수 없는 존재에게 완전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명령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약으로 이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에게 속해 있으라. 그러면 너희도 거룩해질 것이다. 완전한 하나님에게 붙어 있어라. 그러면 너희도 거룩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명령으로 이해하면 마치 기차의 그 기찻길의 그 평행선처럼 우리와 하나님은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는데, 이것을 우리에게 주신 언약으로 그저 우리가 붙어 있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신의 모습으로 자신의 성품으로 인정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언약으로 인정하면 우리에게 이 부분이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유월절 사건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애굽에 살다가 이제 출애굽을 해야 되는데 바로가 내보내지를 않습니다. 10가지 재앙의 가장 마지막 장자를 죽이는 재앙이 이제 그들에게 이 밤에 행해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들을 살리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린 양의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바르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그 집안에 도덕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있건 살인자가 있건 야비한 사람이 그 집안에 있건 전혀 상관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음의 사자는 그 집을 건너가게 돼 있습니다. 애굽 사람일지라도 시험 삼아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르기만 하면 죽음의 사자는 건너가는 것입니다. 유태인일지라도 이 말을 의심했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피를 안 발랐으면 죽음을 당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나는 부족하지만 포도나무의 그 근본 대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만 있으면 나는 거룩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우리의 눈으로 살펴볼 때 여전히 완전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나에게 붙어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거룩하다, 완전하다, 그렇게 인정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니까 거룩해지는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믿어도 예수 안에 있으면 안전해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믿어도 예수 안에 있으면 거룩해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인 것입니다. 불가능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완전을 요구하는 그 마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완전한데 네가 다른 것을 붙잡지 마라. 내 안에 있으라 라고 하는 것이죠. 엘샤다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내게 붙어 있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바라보면 우리는 날마다 좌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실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속해 있는 우리의 정체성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요구할 뿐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이제 두 가지를 하라고 합니다. 이름을 바꿔주시고요, 할례를 행하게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이름은 전부 다 뜻이 있습니다. 저의 이름의 뜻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빛날 준자, 옥돌민자입니다. 동양에서 이 옥이라고 하는 거는 보석으로 아주 고대 시대부터 모든 사람들이 아주 좋아했던 그러한 물질입니다. 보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님이 보석같이 찬란해라, 옥돌과 같이 찬란해라 이랬는데 나이가 드니까 보석의 기운은 사라지고 돌의 기운만 많이 남아서 물론 문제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의미는 그렇게 좋은 것입니다. 빛날 줄 믿습니다. 예, 그날이 속히 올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름마다 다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의미 없이 이름을 짓지 않았습니다. 우리 구자관 집사님 이름만 들어도 왠지 돈이 좀 많이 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예, LG그룹의 구자경 회장과 무슨 관계는 전혀 없지만 자자 돌림이라서 그 집안입니다. 그래서 제가 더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뭔가 있을 것 같다라는 거죠. 아직 드러내놓지 않은 재산, 왠지 땅에서 자랄 것 같은 그 황금. 예. 우리에게 모두 의미가 있습니다. 아브람이라고 하는 그 이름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고매한 아버지, 고상한 어르신, 너무나 좋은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이름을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자식도 없는데 <laughs> 열국의 아버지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꿔주십니다. 세상 모든 민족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15절 이하에는 사라의 이름도 바꿔줍니다. 사래, 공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귀한 여인이라고 하는 이름이죠. 그런데 바꿔주십니다. 남편이 열국의 아버지니까 사라, 열국의 어머니로 바꾸시는 것입니다. 근데 애는 없는 거죠. 자기가 낳은 자식은 없는데 이름을 그렇게 바꾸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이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거는 참 쑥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자식이 있어야 이름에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부르지, 자식이 없는데 어떻게 아버지라고 부릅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이 그렇게 시키는 것입니다. 불러라. 이름은 자기가 부를 일보다는요, 남이 부르는 일이 더 많죠. 그러니까 남들이 부르는데 남들이 피식피식 웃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거를 알면서도 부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이 그에게 그의 마음에 완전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들어가게 하는 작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그 자녀의 이름을 정할 때는, 우리 지금 라음이네가 지금 이름 때문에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제 3달만 있으면 아기가 태어날 텐데 이 아기의 이름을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 아이의 가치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태어나기 전부터 고민하는 것이에요. 고민할 가치가 충분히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꾸는 과정 속에 그의 믿음까지 터치하십니다. 점점 믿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는 자녀가 있기를 또 기대하고 기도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이름들을 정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다음 주부터 그 이름대로 불러드리겠습니다. 아무개 아버지, 아무개 어머니, 아빠, 엄마 그렇게 부릅시다. 이름만 바꿔주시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할례를 행하라고 합니다. 할례는 무엇입니까? 이 남자들의 그 성기 표피를 잘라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저 자르는 의미를 넘어서 죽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완전히 잘라서 나로서는 생산 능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짐승을 각을 떠서 죽이는 그러한 의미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본문을 보면서 재미난 것이 뭐냐 하면, 믿음의 조상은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만 하면 되죠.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만 하지 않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그의 집안에 있는 모든 남자들, 심지어는 지금 이방 사람들에게 종으로 샀던 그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이 할례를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언약이 생물학적인 계보의 범주를 뛰어넘어서 모든 이방인까지도 아우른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너만 하면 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천한 하갈에게도 찾아왔듯이 아브라함 권속 안에 있던 그 가문 안에 있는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은 동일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이 할례의 상징이 되는 것인데, 그것은 이 땅 모든 백성들에게 예외 없이 동일하게 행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기를 자르듯이 이미 죄로 죽은 천하 모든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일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새로운 씨를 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삭이라고 하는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듯이 죽은 것 같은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이삭을 주었듯이 죽은 우리 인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완전히 물과 피를 다 흘려서 죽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그 하나님의 약속 안에 우리가 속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17장 2절 말씀에 다시 한번 포커스 하려고 합니다. 17장 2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오늘 여러분 이 언약의 말씀을, 여러분 제가 오늘 13번째 창세기 말씀을 강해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말이 오늘 처음 나온 말씀입니까? 12장부터 무려 7, 8번째 지금 나오는 말씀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 17장 안에서도 두세 번 반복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 말씀을 7, 8번을 들으면서도요 지쳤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는 지쳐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스마엘을 얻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지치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전히 약속하시고 여전히 또 약속하는 것입니다. 이제 때가 되어가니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꾸어 주실 뿐 아니라 할례를 통해서 몸에다가 새겨주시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너무나 못 믿으니까 하루에도 화장실에 가면 몇 번을 봐야 되는 그 남자의 성기에, 생명의 근원에 살에다가 언약을 표시하는 것이죠. 신학자 버나드 앤더슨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개인 중에는 할례 의식에 불참해서 언약에서 실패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 개인의 실패와 상관없이 그 자체로 영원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개인의 실패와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언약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언약은 하나님께서 붙들고 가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의지를 믿지 마십시오. 우리의 열심을 믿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신실함과 하나님의 열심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17절에 내년 이맘때에 자녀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17절에 이렇게 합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이것이 사람입니다, 여러분. 18장에 넘어가면 광야를 오후에 걸어가는 그 세 명의 나그네를 아브라함이 달려가서 맞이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과 천사였던 것이죠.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대접을 받고 하나님이 직접 약속을 줍니다. 내년 이맘때 너희가 아들을 얻으리라. 천막 뒤에서 사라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라가 비웃었죠. 여러분, 사람은요, 자기가 이해되는 것까지만 믿으려고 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여전히 성실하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종려주일, 이제 내일부터 예수님의 죽음을 우리가 기념하는 고난주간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의 오심을 구구절절이 성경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이 앗수르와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식민지로 잡혀갔을 때 그 현장에서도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보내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정말 미련스럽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기대하지 않던 그 시간, 그 장소, 바로 예루살렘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아 죽이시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사람의 공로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공로가 도대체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해오셨습니다. 환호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앞에 비웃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마치 오늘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언약, 내가 너희에게 자녀를 주겠다라고 하는 그 언약에 자기의 한계를 바라보며 비웃었던 것처럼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려있는 그 예수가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일 수 있느냐라고 비웃는 것입니다.
그 비웃는 무리들 앞에 벌거벗겨 죽으신 그 예수님이 3일 만에 말씀 그대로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의 수준과 상황과 형편과 전혀 상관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웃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또 다른 이름을 주셨습니다. 크리스찬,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성도라고 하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주신 너희는 거룩한 무리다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면 성도라고 하는 그 이름에 걸맞게 살지 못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에게 붙어 있으면 완전해지는 것과 같이 거룩하신 하나님에게 붙어만 있으면 우리는 성도가 되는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육신의 할례를 원했지만 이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례는 바로 나의 능력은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나의 힘으로 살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우리 안에 새겨진 그 할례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우리가 자랑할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비록 비웃을지라도 여전히 묵묵히 그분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 사랑의 증표 십자가, 그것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